물론 이게 누군가에겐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반대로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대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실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판단이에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험메이트 정인주입니다. 5세대 실비가 올해 말이나 내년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최근에 선택형 특약이 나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5세대 실손보험이 출시되면 보험사들이 예전에 실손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재매입 방식을 통해 5세대 실손으로 전환하는 걸 유도할 계획이었는데요. 그런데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상황이 좀 바뀌었습니다. 새롭게 제시한 방안이 바로 선택형 특약 제도인데요. 이 제도가 도입이 되면 곧 출시될 5세대 실손보험이랑 선택형 특약 실손보험이랑 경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선택형 특약이 대체 어떤 건지 알려드리면서 5세대 실손이 출시되면 기존 실손을 유지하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재매입을 통해 5세대로 전환을 하는 게 좋을지 혹은 선택형 특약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 상황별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선택이 나에게 가장 유리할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현명한 결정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선택형 특약이 무엇인지부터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선택형 특약은 구실손, 표준화 1세대 실손을 가입하신 분들이 자신에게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특정 비급여 진료 항목의 보장을 제외하면 그만큼 보험료를 할인해주겠다는 제도입니다. 정부가 계속해서 실손보험을 개선하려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비급여 진료 때문인데요. 금융당국은 실손을 세 차례 개선을 해왔는데도 여전히 불필요한 비급여가 확대가 되고 의료 인력의 비급여 쏠림 현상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실손 선택형 특약 제도 역시 비급여 진료 항목들을 제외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목적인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 제외되는 비급여 항목은 도수치료나 비급여 주사제, 비급여 MRI 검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험사 입장에서 비급여 진료 항목이 부담스러우니까 너가 이것만 좀 제외를 해주면 보험료는 할인해주면서 다른 보장은 그대로 구실손, 1세대 실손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왜 구실손이랑 1세대 실손 가입자들만 선택형 특약을 적용시켜 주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재가입 주기 때문입니다. 13년도 3월 이전 구실손에 가입하신 분들은 재가입 주기라는 게 없고 13년도 4월부터 가입한 2세대 실손부터 재가입 주기가 생겨났습니다. 이 재가입 주기는 재가입 주기가 도래하면 그때 판매되고 있는 현행 실손으로 재가입이 됩니다. 예를 들어 2세대 실손을 가지고 있더라도 재가입 주기가 15년이니까 15년 뒤에 6세대 실손이 판매되고 있다면 6세대 실손으로 자동 재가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재가입 주기가 있는 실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차피 나중에 실손이 자동으로 다른 걸로 바뀌니까 선택형 특약을 적용할 필요가 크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형 특약은 재가입 주기가 없는 구실손이랑 1세대 실손 가입자들에게만 적용이 됩니다. 원래는 재가입 주기가 없는 구실손, 1세대 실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보험사가 재매입 방식으로 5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유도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선택형 특약이 나오게 되면 새로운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기는 거라서 분명 어떤 게 더 나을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떤 걸 선택하는 게 더 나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런 분들은 구실손이나 1세대 실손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장 내용만 놓고 본다면 사실 자기 부담률이 거의 없는 구실손, 1세대 실손의 보장이 가장 좋긴 해요. 그런데 가장 큰 단점이 보험료가 높은 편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비급여 진료도 자주 보고 병원도 좀 자주 다니면서 실손 청구를 그때그때 잘하는 편이다 하시면 그냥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5세대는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증식치료 등 근골격계 치료, 비급여 주사제 등의 비급여 치료들은 보험금 지급을 아예 안 해주는 걸로 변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증식치료 등 근골격계 치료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선택형 특약이나 재매입을 하지 마시고 그대로 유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런 분들은 선택형 특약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구실손이나 1세대 실손을 가지고 있는 분들 중에 분명 병원도 잘 안 다니시고 특히 도수치료, 비급여 주사, 비급여 MRI 같은 진료를 잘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구실손이랑 1세대 실손은 단체주의라서 내가 청구를 많이 안 해도 다른 사람들이 청구를 많이 하면 내 실손 보험료도 같이 올라요. 그럼 보험료를 높게 내는 게 억울할 수도 있고 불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선택형 특약을 고르면 기존의 구실손, 1세대 실손 보장에서 비급여 항목만 제외가 되고 나머지는 유지하면서 보험료는 그만큼 할인을 해주니까 오히려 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런 분들은 실손 재매입을 통해 5세대 실손으로 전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재매입은 구실손, 1세대 실손 가입자에게 보험사가 보상을 해주고 기존의 실손을 해지하거나 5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해주는 제도인데요. 5세대 실손 내용을 어느 정도 알아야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5세대 실손 핵심만 좀 살펴볼게요. 5세대 실손은 필수 의료인 급여 의료비를 중심으로 보상해주는 쪽으로 개편이 돼서 비급여 특약의 보장이 크게 줄어드는 게 가장 큰 변화인데요. 암, 뇌혈관, 심장질환, 희귀 난치성 질환, 중증 화상, 외상 등 중증 질환 환자라면 그대로 보장이 되지만 이 외에 비중증 질환이라면 자기 부담률이 30%에서 50%로 오릅니다. 자기 부담금 없이 의료비 100%를 보장하는 구실손, 의료비 90%를 보장하는 1세대에 비하면 보장이 좀 아쉬운 편이에요. 예를 들어 만약에 비급여 의료비가 1,000만 원이라면 구실손은 1,000만 원 전부를 보장받는데 5세대는 절반인 500만 원밖에 보장을 못 받아서 절반은 내 돈으로 부담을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손 재매입은 병원도 잘 다니지 않고 보험료를 좀 눈에 띄게 줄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큰 질환은 보장이 줄어들지 않고 기존 4세대 실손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보장해주니까 저렴하게 딱 큰 질환을 위주로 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재매입으로 보상을 받고 다른 부족한 건강보험을 추가해주면서 5세대 실손으로 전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분들이 기존 실손을 유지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선택형 특약 혹은 실손 재매입 중 어떤 걸 하는 게 더 좋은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과연 나는 어떤 선택을 하는 게 더 유리할지 잘 한번 고민해 보시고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오늘은 최근 새롭게 제시된 실손 선택형 특약에 대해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원래는 기존 실손을 그대로 유지하느냐 아니면 재매입을 통해 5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하는 이 두 가지 선택지만 있었는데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어요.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다는 건 그래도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우리가 좀 더 유연하게 판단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누군가에겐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반대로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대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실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판단이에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험메이트 유튜브 채널 들어가 보시면 5세대 실손의 빈틈을 메꿔줄 수 있는 플랜을 소개한 영상이 있어요. 실손만 가지고 계시거나 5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보험메이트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화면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이나 공식 카페 상담 링크를 통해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모든 분들이 보험을 제대로 알고 똑똑하게 가입할 수 있는 그날까지 늘 정직하고 유익한 정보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